예, 저기 의병운동과 그, 어, 러시아 이제 지역 그 항일투쟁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여튼, 어, 조선인들의 독립운동은 그 러시아 혁명과 깊은 관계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아까 박진순 얘기를 앞에서 했고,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어, 봉오동 전투의 두 주역인 홍범, <laughs> 홍범도 장군과 최진돈 장군이 러시아 극동 그, 그 민족대회 참석을 했던 사진입니다. 사진을 했고, 이 권총을 그러니까 레닌으로부터 받았다고 그래요. 어, 이 권총을. 그 이제, 어, 뭐 이렇게 하여튼 그, 어, 이 지역에서 활동했던 많은 분들이 러시아와 직접, 어, 관계를 가지고 지원을 받고 활동을 했다. 어, 어, 그 이제 러시아 그 시베리아에서 이제, 어, 시베리아 지역과 극동 지역에 어, 내전이 벌어지면서 백군들이 활동을 하고, 거기에 저항해서 조선인들이 빨치산을 조직을 해서, 어, 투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어, 독립군들, 나중에 독립운동을 하는 빨치산 조직들이 이때 러시아, 어, 적위군과 그러니까 동맹을 맺어서 적위군을 지원하고 적위군의 지원을 받아서 함께, 어, 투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저기 유명한 그 혁명가들 중에는 어, 마충걸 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아마 그러니까 거의 우리가 중국 쪽에서 싸운 분들은 이름을 들어본 분들이 그래도 많이 있을 텐데, 어, 이 지역에서 싸운 사람들은 사실 이름을 잘 듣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김규면, 어, 선생이라든지 이인섭 선생이라든지, 어, 이런 분이 있고, 또 이제 그러니까 그 유명한 분으로 한창걸, 어, 분이 있습니다. 어, 이 한창걸에 대해서는 우리 저기 서성희 선생이, 어, 매일 노동신문에 글도 썼으니까 한번 찾아서, 어, 관심이 있는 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어, 이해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한창걸 부대의 기념사진이 마치, 어, 청산리 전투를 끝낸 다음에, 어, 대부대가 기념사진을 찍었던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어, 그다음 이렇게 이제 싸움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러시아에서는 이 조선인들, 고려인들이, 어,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어, 결국 천구백삼십칠 년, 삼십팔 년에, 어, 중앙아시아 쪽으로 이십만 명이 강제 이주를 당하게 되는 거죠. 강제 이주를 당하고, 어, 결국 그 추방을 되어서 이 극동 지역에서, 어, 생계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어, 이런 상황이 됩니다. 어, 그, 어, 이렇게 되는 상황은, 어, 사실 천구백삼십일 년 이제, 어, 일본이 만주를 침략하면서 직접 러시아와 전쟁을, 어, 벌일 가능성이 높아진 이런 상황.
어, 일본이 러시아 극동 지역을 침략할 가능성이 높아진 이런 상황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이, 이 만주 지역이긴 하지만, 만주 몽골 지역이긴 하지만, 뭐 노몬한 지역이라든지 이런 이제, 어, 검분지 지역, 국경과 가까운 이 지역에서 러시아군과 일본군이 충돌을 벌이게 됩니다. 충돌을 벌이게 되고, 이쪽에도 그러니까 마치 장고봉으로 인한 이 지역에도 충돌을 벌이고 전투도 벌이는데, 이렇게 되면서 이제, 어, 러시아 쪽에서, 소련에서 조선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많이 어, 가지게 됩니다. 조선인들은 우리가 저번에도 봤듯이 중국 쪽에, 특히 이제 만주 지역에서도 이 조선인이 가니까 일본군들이 따라오더라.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그 반감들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독립운동을 할 때 어려움들이 많았는데, 러시아에서도 어, 일본과 전쟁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에서는 러시아에서 어, 조선인들이, 어, 고려인들이 일본의 첩자, 어, 간첩 노릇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것에 대한 우려를 사실은, 어, 상당히 갖게 됩니다. 그게 결국 이렇게 한인들의 강제 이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 블라디보스톡에서 이 머나먼 땅, 음, 육천오백 킬로미터를 이렇게 이동을 해서 전혀 그러니까 연고도 없고 사람 살 곳도 되지 못하는 이 중앙아시아 쪽에다가 어느 날 사람들을 내려놓은 거죠. 어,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주하는 과정에서 죽었고, 어, 그 땅에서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만, 어, 아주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이 조선인 고려인들은 결국 중앙아시아에도 어, 자기 어, 토양을 자리를 잡아서 정착을 했습니다. 어, 뭐 정착 과정에서 한, 어, 구천 명 내지 이만 오천 명이 사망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강제 이주를 당한 게 한 십칠만에서 이십만 명, 음, 이 정도 된다고, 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극동 지역에서, 어, 극동 지역의 연해주 지역의, 어, 고려인 지도자들 것, 어, 인물들이, 어, 사천 명 내지 오천 명 정도가, 어, 이른바 이제 스탈린의 대숙청 과정에서, 어, 숙청당하고 처형당합니다. 어, 사실 이 사람들 중에서 그러니까 그 스탈린의 처형 자체가 굉장히 그러니까, 어, 많은 부분이 그러했지만 조-, 고려인들의 처형은 사실은 정당성이 사실은 없었죠. 그리고 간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 이걸 그러니까 지금도 풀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것이기도 한데 정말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어, 보면 이제 뭐 이런 게 이제 내부의 권력투쟁과 스탈린이라는 인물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 해야 되고 스탈린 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어, 스탈린 체제는 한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러니까 극단적인 숙청과, 어, 어, 인민에 대한 무자비한 그러니까 학살 이런 것이 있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어, 사실은 그러니까 이 소련이라는, 어, 신생 사회주의 국가를 아주 강대국으로 아주 짧은 기간에 강대국으로 놀랄 정도의 강대국으로 전변시킨 스탈린 혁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뭐 이런 그, 어, 놀라운 혁명을 일으킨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어, 이 집단 농장을 만들죠. 집단 농장을 만드는 과정에서, 어, 농민들이 굉장히 많이 저항하던 농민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트랙터 이런 걸 통해서 굉장히 그 낙후되고 후진국이었던 러시아를 짧은 기간에, 어, 소련을 짧은 기간 안에 강대국으로 만들려는 거죠. 그래서, 어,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경제개발 계획, 계획을 통해서 삼 차 경제개발 계획은 삼십팔 년에 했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끝까지 마치지 못하고 중단되었는데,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사실, 어, 소련이 급속하게 공업화를 달성했고 그것이 결국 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독일이, 어, 러시아, 어, 소련을 침공했을 때 세계 모든 국가들은, 모든 사람들은 이것은 뭐 전쟁에서 필연적으로 소련이 패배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봤습니다. 어, 그건 이제 당시 독일은 가장, 어, 공업이, 중공업이 발달하고 공업화된 고도로 발전된, 어, 어, 국가임과 더불어 무기체계를 아주 그러니까 근대화된 무기를 가지고 있던 그런 나라였죠. 어, 그런 나라가 낙후된, 서방에서 비교할 수 없는 낙후된 소련을 침공했으니까 당연히 싸우면 안 될 거라고 봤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 소련은 그, 그 전에 스탈린 혁명을 통해서, 어, 이 저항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축적을 했던 거죠. 이런 축적 과정에서 보면, 어, 사회주의 이제 생산운동, 이런 게 플레하노프 운동 같은데, 이 플레하노프 운동은, 어, 소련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거의 유사한 형태로, 어, 이건 중국에서 있었고 북한에서도 있었고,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천리마 운동 이런 방식으로 나타나는데, 어, 진행이 되죠. 그래서, 어, 곳곳에 그 소련 곳곳에 이런 그 근대적인 공업 국가, 공, 공업화, 중공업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그러니까 전쟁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전쟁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그 전환이 가능했던 거죠. 이, 이게 이제 바탕이 되어서 결국 독일과의 싸움에서 전쟁에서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죠. 이 차 세계대전에서, 어, 소련이, 어, 입은 인명 손실이 한 이천오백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중국도 천오백만 명에서 이천만 명 정도, 어, 손실을 입었다고 그러는데, 중국은 워낙 기간이, 어, 길잖아요. 어, 그러니까 반면에 소련은 아주 짧은 기간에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몇 년 동안에 집중적으로 사망했기 때문에 훨씬 더 소련의 피해가 참혹했죠.
그래서 소련이 이 놀라운 변화를 사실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어, 한국의 이제 그 공산주의자였던 이태준 같은 경우도 소련을 방문하고 뭐 이런 기행문도 쓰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소련 스탈린 숙청이 어, 아까 결국 어, 극동 지역에서 조선인의 강제 이주 이런 것과 연관되는데, 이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숙청 과정에서 어, 죽었습니다. 이 숫자를 뭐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 알 수는 없지만 어, 하여튼 그 수백만 명이 어, 죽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희생당했습니다. 혁명이 저는 이제 빛과 그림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결국 스탈린 혁명의 양면성 음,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고, 어, 그 과정에서 어느 한쪽만 볼 수는 없지만 어, 그렇습니다. 그 이제 한편으로 보면 뭐 어, 이를테면 이제 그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래서 어, 사회주의 혁명이 워낙 스탈린 체제가 가지고 있었던 부정적인 측면 이런 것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 점만 부각되어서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인간 세계에서 이제 놀라운 변화, 단적인 예로 어, 스탈린이 죽은 다음에 어, 소련의 최고 지도자가 되는 흐루시초프 같은 경우 뭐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고 그 자신이 노동자였고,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그야말로 그러니까 농노처럼 노예처럼 어, 살았, 살았을 그런 사람인데, 이, 어, 이 러시아 혁명에 그러니까 빛을 그 받아서 결국 최고 지도자까지 오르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의 그 변화 과정, 그런 측면을 같이 봐야 한다는 거죠. 역사에서 어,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는 것처럼 어, 그 양면을 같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어, 하고 싶습니다. 이 러시아 이제 굴라크라고 강제노동 수용소가 어, 뭐 사실 소련 전역에 이렇게 있었어요. 어, 뭐 더 이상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블라디보스톡은 가면 어, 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지만 이 독수리 광장이라고 해서 어, 독수리 공원이라고 해서 이제 어, 러시아 그 블라디보스톡 항구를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조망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항구에 가면 이렇게 잠수함 음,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정, 러시아 정교 개선문인데, 이 개선문은 어, 그 러시아 황제가 이렇게 저쪽 모스크바에서부터 이렇게 동방을 거쳐가면서 지나갔던 곳마다 개선문을 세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개선문을 따라서 어, 여행을 해보는 것도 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어, 했던 기억이 납니다. 블라디보스톡은 이렇게 항구, 이 독수리 어, 공원에서 바라본 어, 블라디보스톡 모습입니다. 중앙공원 모습이고요.
네, 옛날 그러니까 그, 이 블라디보스톡 그 역, 여기서 이제 이, 어, 강제 추방을 당한 고려인들이 여기서, 어, 열차를 타고, 여기서부터 열차를 타고 떠났죠. 이게, 어, 정확히 몇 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 어, 옛날, 아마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 뭐 그 즈음일 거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 즈음의 모습입니다. 이건 이제 뭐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제 블라디보스톡 그 공항, 그리고, 어, 신한촌 그 기념비 자리, 그리고 중앙역 광장, 중앙역, 그리고 블라디보스톡 야경. 이건 제가 아마 어디 인터넷에서 그냥 따온 것 같습니다. 어, 우수리스크까지 거리 뭐 이런 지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수리스크에 가면 시청 앞에 이런, 어, 러시아는 역시 이제 사회주의 흔적들이 남아서 이런 기념비물들이, 그러니까 과거 러시아 혁명의 흔적들이 이런 형태로 많이 나와 있는데, 이런, 어, 기념물을 보면, 어, 약간 뭐, 어, 옛날 그러니까 그 사회주의, 어, 분위기 이런 것이 남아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중앙역, 광, 중앙역에도 보면 그런 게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우수리스크에 가면, 어, 고려문화원이 있습니다. 고려문화원에 에, 가면 이제 그 고려인들, 항일영웅 오십 인, 뭐, 어, 고려, 러시아 공훈 고려인 삼십이 인, 뭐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했던 고려인들의 어, 사진을 이렇게 쭉 붙여놨습니다. 여기 이제 항일, 어, 운동가 김 알렉산드로 뭐 이런 사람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안중근 의사의, 어, 뭐 기념비라고 그럴까? 이런 비도 그 고려문화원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상설 선생 유허지인데, 우수리스크에서 이상설 선생은 마지막 최종적으로, 음, 돌아가셨죠. 돌아갔고, 그, 이 강변에 쓸쓸하게 그러니까 이 유허지가 남아 있습니다. 어, 이상설 선생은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실 초기 독립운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천구백십 년대까지의 독립운동에서는 중요한 거목이었죠. 어, 그 조동걸 선생이라고 독립운동 초기 운동 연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어, 하셨던 조동걸 선생이 뭐 얘기를 하기를 이상, 그 이상설이 살았었다면 어, 삼일운동 후에 천구백십구 년 상해에서 임시정부가 만들어졌을 때 아마 초대 대통령이 되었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어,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승만이 어, 되기 힘들었다는 거죠. 실제로 뭐, 그러니까 이승만은 한 역할이라는 게 별로 없었고, 어, 미국과의 관계나 외교 노선 뭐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둔 것, 그리고 이승만이 가지고 있는 학벌, 이런 게 이제 가장 중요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독교라는 어, 바탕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세력을 근거로 해서 대통령에 선임되었는데, 사실 뭐 경력이나 활동 능력 이런 걸 보면 이상설 선생과 비교가 안 되죠. 어, 이건 이제 그 최재형 선생의 생가입니다. 이게 한동안 계속 방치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복원을 해서 박물관으로 만들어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최재형 선생은 초기에 뭐 러시아 어, 독립운동의 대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어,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이죠. 어, 원래 이제 그, 그 노비의 아들로 태어나서 노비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집을 떠나가지고 러시아인 좋은 그러니까 러시아인 부부를 만나서 그 덕분에 세계 일주를 어, 수년 동안 하고 문물을 익히고 러시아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도 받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러시아에서 사업을 통해서 군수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어, 벌어서 그 돈을 자기 혼자 쓴 게 아니라 교육 사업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투자를 하고 독립운동을 뒷바라지하는 초기 어, 러시아에서 벌어졌던 많은 그 의병운동들, 의병투쟁들, 어, 여기에 뭐 거의 많은 대부분의 군자금을, 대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많은 군자금을 댔던 어, 분이 최재형 선생이었습니다. 최재형 선생이었고, 어, 나중에는 이제 러시아의 그 의병운동이 사실은 이제 어, 일본이 압력을 넣어서 더 이상 무장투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어, 조선인들을 조직하는 어, 활동을 하는데, 그 조직 활동에서도 어, 결정적인 역할을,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엔 러시아 혁명이 났을 때, 어, 백군과 내전을 벌일 때, 어, 적군편, 빨치산을 조직을 해서 싸우고, 일본군이 극동 지역에 진출해서 어, 침략을 했을 때 싸우다가 결국 천구백이십 년에 어, 일본군에 의해서 학살됩니다. 어, 초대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 상해 임시정부 초대 재무총장에 어, 잠시 어, 임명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어, 안중근의 의거, 안중근이 실제로 의거를 하는데 어, 최재형이 뒷받침이었었으면 불가능했습니다. 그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리고 이제 어, 무기도 어, 사주고 그리고 집 앞에서 자기 집 앞에서 이렇게 권총 사격 연습도 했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최재형 선생의 딸의 그 증언에 의하면 자기 어릴 때 어, 어, 뭐 왔었던 뭐 그런 기억을 기억이 있었다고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최재형이 뒷받침이었었다면 사실은 안중근의 어, 의거도 어, 불가능했죠. 근데 이 아들인데 이 아들이 최초의 그러니까 그 고려인으로서 최초의 장군이 그 소련군 장군이 되었다고 그러는데 나중에 어, 스탈린 숙청 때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가는 이렇게 코스가 대충 이런 코스로 돼 있다. 예, 그래서 넘어갑니다. 어, 뭐 비슷한 겁니다. 음, 이제 국경지역이고, 그래서 이 지역의 국경지역에 가면 어, 아, 원래 이제 그 발해의 강역이 어디까지인가 이런 걸 놓고 어, 러시아는 이렇게 파란 선 있는 요 지역까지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어, 나중에 그러니까 이 러시아 성들이 그 아니 발해 성들이 이 영역 밖에서 발굴이 돼요. 발굴돼서 지금 현재 빨간 선으로 그려진, 그래서 이 지역까지가 러시아의 강역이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거의 확인이 됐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강역이 그 발해의 강역이 굉장히 넓죠. 발해가 고구려보다 강역의 면에서는 훨씬 더 넓었다고 음, 그래요. 음, 그러니까 우리 남북국 시대, 뭐 신라와 발해 남북국 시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발해에 대한 연구가 뭐 우리로서는 거의 안 돼 있죠. 고구려는 굉장히 그러니까 그래도 비교적 연구가 잘 돼 있는 편인데 발해는 어, 잘 안 돼 있습니다.
우리들의 통일을 위해.